A I Sports. It's in the game.
자, 이번에 함께 만들어 볼 게임은 엔트리 스키 게임입니다. 어, 이제 보기보다 굉장히 어려운 게임인데, 어, 지금 보시는 것처럼 깃발이 점점 나에게 다가오면서 커지죠. 어, 그리고 빨라집니다. 멀리 있는 것은 작지만 나에게 가까워지는 것은 빠르고 커집니다. 즉, 이 게임은 쓰리디 효과를 어, 좀 구현해본 쓰리디 스키 게임이라고 볼 수 있겠어요. 자, 여러분들 쓰리디 게임 만들 때, 어, 물론 뭐 아주 굉장한 기술이 필요하기도 하지만 이렇게 간단하게 저와 함께 어, 쓰리디의 요소를 좀 넣어서 어, 게임을 만들 수 있다는 것을 어, 보여드리고 싶어요. 자, 이 게임은 옛날에 차차차라는 게임이 있었는데 이 차를 슉슉 피하는 아주 옛날 게임이거든요. 어, 그런 게임을 한번 모티브 삼아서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어, 날씨도 추워지는데 이 스키 게임으로 함께 즐겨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 게임에 뭐 인공지능의 요소는 없고요. 어, 쓰리디 게임과 엔트리 스포츠를 연계한 그런 게임이라고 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준비가 되셨으면 저와 함께 만들러 가보시죠. 자, 먼저 엔트리 봇을 어, 지워주도록 하고요. 오브젝트 추가하기로 설원을 가져오겠습니다. 설원. 자, 설원 배경 가져온 다음에 어, 엔트리가 탑승할 어, 스케이트 보드 먼저, 어, 스키 보드 먼저 어, 추가를 해줄게요. 여기다가 보드라고 치면 서핑 보드 나오는데 요거를 쓰겠습니다. 음, 자, 그리고 어, 요 녀석을 모양의 이 번으로 바꿔주고요. 요거를 좀 작게 해주고, 음, 그리고 조금만 회전을 시키겠습니다. 이렇게. 그 다음에 요거를 보드 왼쪽이라고 할 거고요. 그 다음에 요거를 복제를 해서 요거를 조금 오른쪽에 이렇게 두고 요거를 보드 오른쪽이라고 하겠습니다. 사실 이 보드는 그냥, 음, 이미지 역할만 하는 거기 때문에 중요하지 않습니다. 자, 이렇게 됐으면 이 보드 위에 어, 엔트리를 태워줘야겠죠. 이 엔트리를 어, 펀치라고 치시면, 음, 여기 뒷모습이 하나 있거든요. 이 뒷모습을 추가를 하고요. 자, 추가를 했는데 여기 보시는 것처럼 영역이 이상하게 잡혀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다시 이 벡터에서 이렇게 잡은 다음에 저장하기를 한번 누르면, 음, 영역이 제대로 어, 잡힙니다. 이렇게. 자, 그러면 얘를 어, 좀 내려주면 되겠죠. Y를 한 마이너스 구십 정도로 내려주고, 음, 서핑보드도 뭐 이렇게 적당하게 어, 잘 옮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어, 얘를 일단 이름을 플레이어라고 하겠습니다. 플레이어. 자, 그 다음에 이 플레이어의 코드를 좀 짜주면 되겠죠. 자, 플레이어를, 어, 왼쪽 오른쪽으로 여기로 갔다가 여기로 갔다가 이동을 할 건데 여기 이상으로 여기로 가지는 못하게 할 거예요. 여기 무조건 이 안에서만 왔다 갔다를 해야 됩니다. 어, 한 번 누를 때 이만큼, 한 번 누를 때 이만큼 갈 건데, 보통은 이런 경우에 Q키를 눌렀을 때를 가져와서 왼쪽, 오른쪽 이런 식으로 이제 코드를 작성을 할 거예요. 근데 이렇게 하면 문제가 생깁니다. 어떤 문제가 생기는지 한번 직접 짜면서 음, 실전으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왜 이게 문제인지. 자, 그러면 이렇게 하시죠. 자, 왼쪽 화살표 키를 눌렀을 때 여덟 번을 반복해서 좌표를, X좌표를 마이너스 십오만큼 움직이겠다. 자, 그 다음에 반대로 오른쪽 화살표에는 X좌표를 십오만큼 움직이겠다. 자, 이렇게 하면은, 어, 팔 곱하기 십오니까 마이너스 백사십만큼 왼쪽, 어, 오른쪽으로는 백사십만큼 오른쪽 움직이겠죠. 눌러보면 요렇게, 요렇게 움직입니다. 물론 지금은, 어, 밖으로 빠져나갑니다. 어, 뭐 보드도 뭐 그냥 일단은 두도록 할게요. 요렇게. 자, 요렇게 됐고요. 자, 그러면은 이 상태에서, 어, 여기보다 더 바깥으로 빠져나가면 안 되겠죠. 자, 그래서 제한하는 코드를 작성을 해볼 건데 이렇게 하면 됩니다. 자, 어떻게 제한하냐면, 어, 만일, 만일 여기 안에다 이렇게 넣어주고, 그 다음에 뭐보다, 어, 작거나 같다. 자, 이번에는 여기다가 계산해서 요거 플레이어 X좌표값 요걸 넣은 다음에 요거를 일단 자신의 X좌표값으로 바꿔 놓을게요. 그리고 이거를 마이너스 백이라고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똑같이, 똑같이 요거를 이제, 어, 지우고 요거를 다시 복제할게요. 복제해서 넣고 X좌표 이거 다시 십오로 바꿔줘야겠죠? 십오. 자, 이렇게 하고 이번에는 여기를 이거를 갖다가 여기다 놓고요. 그리고 이거를 백이라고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게 이렇게 해놓고 시작을 해보면 이렇게 제한이 되거든요. 여기서 왼쪽을 더 눌러도 못 갑니다. 여기서 오른쪽을 더 눌러도 못 갑니다. 왜냐하면 지금 자신의 좌표는 영입니다. 영. 영에서 한번 왼쪽으로 갔다고 쳐볼게요. 자, 지금 자신의 좌표가 영이기 때문에 마이너스 백보다는 크죠? 크니까 이 코드가 작동을 합니다. 그래서 왼쪽으로 갈 수가 있습니다. 자, 왔습니다. 왔더니 이번에는, 어, 이번에는 마이너스, 아, 아까 제가 백사십만큼 간다고 했는데 백이십이죠, 백이십. 자, 이번에는, 어, 백보다 자신의 좌표가 마이너스 백이십. 뭐가 더 큰가요? 마이너스 백이십보다는 마이너스 백이 더 크죠? 그래서 요거는 거짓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더 이상 갈 수가 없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제한하는 코드를 만든 거고, 이 아래에 있는 코드도 같은 원리로 이제 오른쪽으로 가는 것을 제한을 해 준 겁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왼쪽 오른쪽 움직일 때, 어, 좀 잔상이 남아야 멋있겠죠? 그래서 여기다가 잔상을 만들어 줄 건데, 복제본을 만드는 식으로 해서 잔상을 남겨주도록 할게요. 복제본이 생성됐을 때 투명도를 좀 가지면서 투명도를, 투명도를 한 오십 정도 주면서 영 점 영이 초를 기다렸다가 이 복제본을 삭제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면, 어, 이제 잔상이 남을 거예요. 자, 이렇게 슉 슉. 자, 잔상이 보이시나요? 자, 이렇게 잔상이 잘 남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문제가 있는데요. 어떤 문제가 있냐면 여기서 한 번, 한 번 누르는 건 상관이 없는데 꾹 누르고 있으면 그냥 뚫고 가버립니다. 이렇게 꾹 누르고 있으면. 자, 이게 왜 이런 버그가 발생하는 걸까요? 자, 이런 버그가 발생하는 이유는 우리가 이 잔상 효과를 주려고 복제본을 찍었는데 이 복제본한테도 이 코드가 먹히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오른쪽 화살표 키를 눌렀을 때 우리가 생각한 거는 원본 오브젝트만 이게 먹힐 거라고 생각했는데 복제본한테도 이 오른쪽 키를 눌렀을 때 오른쪽으로 가는 게 적용이 돼 버리다 보니까 이 코드가 두 번, 세 번이 어, 여러 번이 적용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 버그가 지금 발생하고 있는 거거든요. 자, 그래서 이 버그를 없애려면 이렇게 하셔야 됩니다. 자, 이거를 이렇게 떼고 지우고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떼서 지웁니다. 그리고 장면이 시작되었을 때를 가져올게요. 장면이 시작되었을 때, 장면이 시작되었을 때. 자, 이렇게 해놓고, 자, 흐름에서 어, 계속 반복하기. 그리고 뭐가 될 때까지 기다리기를 이렇게 가져옵니다. 그 다음에 어, 왼쪽 화살표가 눌러져 있는가가 될 때까지 기다리기. 이렇게. 그리고 얘를 복제해서 여기다가 아래다가 둘 건데 이번에는 아니다를 넣고 이 아니다에다가 요거를 넣습니다. 이렇게. 그 다음에 요 사이에다가 이 코드를 집어넣습니다. 자, 이렇게. 이렇게 눌러져 있는가 아니다 사이에다가 요걸 집어넣습니다. 자, 똑같이 여기도 마찬가지로 계속 반복하기, 뭐가 될 때까지 기다리기. 이번에는 오른쪽 화살표겠죠? 오른쪽 화살표 키가 눌러져 있는가, 마찬가지로 오른, 오른쪽 화살표 키가 눌러져 있는가. 그리고 아니다, 아니다에다가 넣기. 이렇게 해놓고요. 그 다음에 얘를 요 가운데다가, 요 가운데다 요렇게 집어넣습니다. 이렇게 요렇게 집어넣으면 이제 시작을 안 하죠? 자, 요 이유는 지금 장면이 시작되었을 때로 되어 있, 있기 때문이고요. 그러면 이 장면을 시작해 줘야 되는데 이 배경을 선택해서 시작해서 시작하기 버튼 클릭했을 때 이 장면을 시작하게 합니다. 그리고 이 장면의 이름은 인게임으로 바꿔두는 게 좋겠죠. 인게임. 자, 이렇게까지 만들었고요. 자, 그 다음에 시작을 해보면 이제 슉, 슉 움직입니다. 그리고 꾹 누르고 있어도 아까 같은 버그가 발생하지는 않아요. 자, 그래서 제가 자주 얘기하는 거지만 어, 무슨 키를 클릭했을 때, 뭐 무슨 키를 눌렀을 때, 요거는 웬만하면 버그가 이제 복제본 만들었을 때 버그가 자주 발생하기 때문에 요거를 쓰지는 않는 것이 좋다. 자, 그러면 어, 이제 보드 오른쪽과 이제 왼쪽이 음, 플레이어를 따라다니면 될 것 같은데요. 음, 요걸 이렇게 할게요. 보드 오른쪽을 자, 장면이 시작되었을 때 플레이어의 위치로 계속 이동하는 거죠. 자, 반복하기 해서 플레이어의 위치로 이동하기, 어, 위치로 이동하기, 이렇게. 자, 마찬가지로 이것도 복사를 해서 그 다음에 왼쪽에도 플레이어의 위치로 이동하기, 이렇게 해두면 했을 때 어, 좀 이상하죠? 자, 좀 이상합니다. 자, 그래서 이때 중심점만 조금만 움직여주면 될 것 같거든요. 이 왼쪽의 중심점을 어, 여기 요쯤에다가 옮겨주고, 자, 이 보드의 중심점을 여기 여기쯤에다가 옮겨주고 시작해보면 어, 이 정도면 볼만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슉슉 이런 식으로 코드를 작성해서 어, 왼쪽 오른쪽을 움직일 수 있게 어, 만들어 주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깃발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 오브젝트 추가하기로 가서 깃발을 어, 이렇게 추가를 해줍니다. 그 다음에 요거를 자, 여기서 X를 마이너스 사십 그리고 Y를 한 십오 정도로 하겠습니다. 그리고 크기는 십 퍼센트 이렇게 해줄 거고요. 깃발 왼쪽이라고 해줄게요. 왼쪽. 자, 그리고 요거를 이제 복제를 해서 깃발 중앙이라고 할 거고요. 중앙이니까 X는 영이겠죠. 그리고 요거를 또 복제해서 깃발 오른쪽이라고 하고 X를 사십으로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요렇게 어, 완성이 됐고요. 이제 얘가 쭉 밑으로 내려가면서 깃발은 점점 나에게 이 작았던 것이 커지면서 어, 다가오는 것처럼 느껴지겠죠. 그래서 이렇게 만들면 우리 쓰리디 게임 같은 효과를 낼 수 있을 거예요. 이게 점점 이렇게 올 테니까요. 자, 그러면 다음 시간에 이 깃발이 점점 커지면서 나에게 어, 다가오는 것까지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유익하셨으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릴게요.